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은 제가 지금 잠깐 어, 혼자 있는데요. 제가 도서관에서, 인천 도서관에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. 제가 또 책하면 제가 귀신책을 좋아해가지고 아무튼 구매를 했습니다. 여기 뒤에 스티커도 있고요. <coughs> 바로 그대로 올려볼게요. 자, 먼저 이 제목은 어 이게 이게 정말로 있었던 무서운 이야기, 정말로 실제로 있었던 거라네요. 여기 뒤에 이렇게 스티커도 있습니다. 네 가지 종류. 짠. 뒤에 천만 네티즌의 심장을 얼려버린 싸늘한 공포. 진짜 어, 지금 제가 혼자 있는 것만으로도 뭐 별로 그렇게 무섭진 않아요. 근데 제가 또 귀신책을 좋아해가지고 이거 스티커는 저희 반 남자애들한테 주려고요. 비밀. 무서워할지 안 무서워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기 종이 여기는 다 뜯었고요. 제가 한번 첫 번째 <laughs> 첫 번째도 이렇게 피가 묻어 있습니다. 역시 무서운 거는 피죠. 제가 진짜 귀신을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. 무서워요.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학교 가서 또 읽으려고요. 여기 그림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이렇게 보면 여기 또 이런 피 귀신 그림 왜냐면 여기, 여기 삼십구 쪽까지 반 정도? 반 정도 맞나? 반 정도까지 읽었어요. 진짜 어, 살짝 추천드리기도 합니다. 그 공, 그 공포증이 있으신 분들은 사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, 어, 무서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 출처는 여기 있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어, 여기 짧은 시간이지만 여기까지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
뒤돌아보지 마라. 아무도 없을 것이라 장담하지 마라. 방심하는 순간 그대의 텅 빈 눈이 당신을 노린다.